네, 경기도 양주에서 엘피가스로 추정되는 폭발 사고가 일어나 여성 한 명이 숨지고 주택 네 채가 파손됐습니다.
소방당국은 완파된 건물 한 곳에서 육십 대로 추정되는 여성의 시신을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습니다. 김장현 기자입니다.
경기도 양주시 봉양동 주택가에서 엘피가스 폭발로 추정되는 사고가 난 건 오늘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쯤입니다. 이 사고로 현재까지 육십 대로 추정되는 여성 한 명이 숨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또 주택 두 채가 완전히 부서지고 두 채가 일부 부서졌습니다. 소방과 경찰은 사고 건물 네 곳 가운데 두 곳에서는 거주자가 모두 대피한 것을 확인했고 나머지 두 곳 중 한 곳에서 이 숨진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. 남은 한 곳에는 오십 대 남성이 거주하는 것으로 파악됐는데 아직까지 이 남성의 행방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. 소방당국은 추가로 내부 수색을 벌이고 있고 경찰은 거주자에 대한 휴대전화 위치 추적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. 이 남성의 휴대전화는 켜져 있는 상태지만 아직 연락은 되지 않는 상태라고 경찰 관계자는 전했습니다. 사고 당시 갑작스러운 굉음이 들렸고 이 사고가 주변 화재로 번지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Yonhapnews TV 김장현입니다.